기대 반, 부담 반? <laughs> 정보도 줄 수 있고 재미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사적인 얘기들도 개인적으로는 좀 해볼 생각이에요.
은희 언니한테 약간 그런 힘이 있어요. 제가 느끼기에는 언니가 왠지 말하면 좀 맞을 거, 그 말이 맞을 것 같은.
부러워하더라고요. 특히 훈남 셰프들하고 같이 한다고 했더니 부러워하면서도 약간 질투하는 것 같은? <laughs> 네, 여자들이 하고 싶어하는 프로그램이니까요.
시청자들의 침샘을 자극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.
올리브쇼 프로그램을 통해서 은희 언니의 가장 큰 장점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질 것 같아요.
은희가 갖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그 매력에 확 사로잡았으면 좋겠어요.
요리에는 음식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밥 먹다가 울 수도 있고 웃을 수도 있고 이런 희노애락도 다 포함된 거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올리브쇼가 됐으면 좋겠어요.
훈남 셰프들과 함께하는 푸드가이드 올리브쇼 첫 방송을 축하합니다. 여보 화이팅!